황영웅, 그의 이름을 들으면 팬들의 마음은 설레게 되는 법이죠. 이번에도 그의 뜨거운 마음과 무대 위에서의 열앙은 우리의 마음을 저절로 뛰게 만들었습니다. 서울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황영웅이 그의 선배 설운도 선배님을 맞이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여 그는 소중한 이 자리에 함께 참석했습니다. 황영웅은 성공적인 콘서트를 펼친 설운도 선배님의 성과에 감탄하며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그의 따뜻한 인사와 축하의 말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설운도 선배님은 황영웅의 콘서트 무대에 함께하지 못한 것이 많이 아쉽다며 그의 모습이 큰 힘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많은 팬들이 그의 아쉬움을 함께 느끼며 토로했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의 이름만 부르자 그를 사랑하는 팬 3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함께 황영웅의 이름을 부르며 환호했습니다. 황영웅은 이런 팬들의 사랑과 기대에 부응하여 설운도 선배님과 함께하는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경호원들과 함께 대기실로 이동하여 더욱 멋진 공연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가 입은 청바지와 티셔츠는 그의 평범한 일상을 연상케 하면서도 그의 카리스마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약 10명의 댄서들이 황영웅과 함께 열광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생생한 무대와 댄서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설운도 선배님은 이러한 서프라이즈 퍼포먼스가 가수의 진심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것을 정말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공연을 마친 황영웅은 선배님과의 약속 때문에 먼저 자리를 비워야 했지만 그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더욱 설레었습니다. 황영웅의 성실함, 그의 예술에 대한 열앙, 그리고 팬들에 대한 사랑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